90년대 한국 드라마 TOP 10. 10위. 종합병원. 1994년 한국 최초의 의학 드라마. 9위. 질투. 1992년 로맨틱 코미디의 시초. 8위. 파일럿. 1993년 현실적인 직업 드라마. 7위. 첫사랑. 1996년 역대 최고 시청률 기록. 6위. 사랑이 뭐길래. 1991년 가족극의 전설. 5위. 모래시계. 1995년 정치 느와르의 명작. 4위. 전원일기. 1980년부터 2002년 국민 농촌 드라마. 3위. 여명의 눈동자. 1991년 역사 대서사 드라마. 2위. 내일은 사랑. 1992년부터 1994년 청춘 드라마의 교과서. 1위. 허준. 1999년부터 2000년 의학사극의 완성 국민 드라마.